자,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. 조금 늦었긴 했지만 뭐 항상 늦긴 하지만 <laughs> 죄송합니다. 일단 이번에는 패키지 상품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. 자, 우선적으로 패키지, 이번에 커스텀 그룹소환 패키지 일 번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자면 우선적으로 오만 오천 원입니다. 오만 오천 원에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생명의 잎사귀 이십 개, 머라고라 열 개, 뽑기 이십 뽑기, 전설 장비 선택 상자가 열세 개 정도, 마석이 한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원래 머라고라 열두 개 정도가 오만 원이거든요. 그래서 사실상 인게임 기준으로는 이득입니다. 패키지적으로 봤을 때는. 그런데 이게 사실 그 머라고라 패키지가 사실 좋은 걸까? 이 월간 패키지? 정답은 그렇게 맛있지가 않다. 사실상 별로다. 여기 보시면 여기엔 제가 이미 사버려서 없지만 이제 머라고라 특별 패키지가 있거든요. 그 정도가 이제 좀 해볼 만한 패키지들이거든요. 그것과 비교했을 때는 이번 커스텀 그룹소환 패키지가 머라고 열 개만으로는 이제 비빌 수가 없죠. 좀 다른 걸 봐야 되는데 좀 확실히 특별 패키지니까 혜자적인 면이 있어야 저희 유저들 입장에서도 살만하거나 뭔가 갈등이 생기겠죠. 장비 전설 선택 상자만 보자면 나쁜 건 아닌데요. 돈 가치로만 따졌을 때는 만 원 정도밖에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생명의 잎사귀가 이십 개면은 핵능력이 천육백 정도이고 그러면 와이번을 팔십 번 할 수 있다는 소리죠. 이렇게 보면 또 와이번을 팔십 번밖에 못하네? 뭔가 좀 맛이 없네? 네, 생명의 잎사귀는 원래 그렇게 맛있는 부류가 아니긴 합니다. 그래서 이건 어쩔 수 없는 거고, 커스텀 그룹 소환인 만큼 다른 부분, 그러니까 뽑기 부분이 더 많아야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이십 개밖에 안 줍니다. 아니 그러면 이거를 뭐 여섯 번 사라는 거야? 그래야 일천 장이 되니까? 물론 두 개밖에 못 사기 때문에 그건 안 되지만 뽑기가 엄청나게 적게 준다, 이것만 좀 아시면 됩니다. 생각보다 이상하게도 에픽세븐이 뽑기 가치가 너무 높아요. 인게임에서 우리가 뽑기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생각보다 꽤 많이 되기 때문에 뽑기 가치가 낮아야 되는데 뽑기 가치가 너무 높아가지고 돈을 많이 넣어야 뽑기를 좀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좀 별로다 라고 말할 수 있고요. 이 패키지가 좋다, 너무 혜자야 이런 느낌이라던가 보는 순간 그냥 머리가 띵해져서 저절로 결제하는 그런 패키지는 절대 아니라서 오만 오천 원으로 사면 이득이긴 한데요. 억지로 없는 돈 땡기면서 사는 그런 패키지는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. 커스텀 그룹 소환 패키지 이 번입니다. 십일만 원으로 머라고라 수량이 더 높아졌고 뽑기권도 훨씬 높아졌습니다. 일과 비교했을 때 두 배의 가격인데 양은 두 배 이상이죠. 우선적으로 사십사 뽑에 하늘석이 있으니 대략적으로 오십 뽑이라 하겠습니다. 그럼 오십 뽑에 표면력 잎사귀 오십 개, 전설 아티는 의미 없고요. 지식의 가루 백오십 개, 대충 이게 이십오 번 정도 아티만 뽑았을 때 나오는 발유량이거든요. 사성이 많이 떴을 때 기준으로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되고요. 오성 영웅 소환권도 진짜 뉴비가 아닌 이상 의미 없고요. 선택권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석판이나 지식의 단지 선택 상자는 꽤 의미 있어 보입니다. 지식의 가루가 사실상 지식의 단지 영 점 오 버전이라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그렇게 하면 좀 더 편해요. 어차피 이백사십 개로 지식의 단지를 살 거니까. 그렇기 때문에 오십 뽑, 오십 여물, 일 점 오 지식단지 또는 미지 석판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, 뭐라고 열두 개까지 다 합쳐서 십일만 원에 산다 라는 느낌인데요. 자, 제가 말했다시피 뽑기권의 가치가 너무 높습니다. 오십 뽑을 하는데 사실상, 사실상 노리는 건 오십 뽑이잖아요. 그런데 십일만 원을 써야 되는 그런 상태고요. 월소환과 따졌을 때도 뽑기권이 더 많습니다. 이게 나쁜 패키지는 아니거든요. 지금까지 나왔던 패키지를 생각하시면은 평균에서 평균 이상 사이 되는 그 정도 위치에 되는 패키지긴 합니다. 막 해자는 절대 아니고요. 만약에 뽑기권이 너무나도 필요해가지고 안 되겠어, 현질합시다 하면은 무조건 월소환 패키지 말고 커스텀 그룹소환 특별 패키지 이 번을 사는 게 맞습니다. 그런데 이제 아시다시피 패키지의 값어치는 인게임에서 얻기 힘들수록 그만큼 값이 올라가는 거잖아요. 그런데 이번 패키지 리스트를 보면 석판이나 단지를 빼면요, 사실상 인게임에서 얻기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거든요. 그러니까 뭐 뽑기는 뭐 아레나라던가 뭐 여러가지 비상런이라던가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조금 이거는 논외로 치고, 다른 부품들, 그러니까 뭐 하늘석이나 지시의 가루, 뭐라고라, 생명의 잎사귀 이런 것들을 얻기가 막 진짜 돈을 줄 정도로 어려운 건 아니지 않습니까? 잎사귀도 애초에 생각보다 어 와이번 좀 덜 돌지 뭐 이런 느낌이면 그렇게 부족한 건 아니고, 커뮤니티 이벤트를 통해 잎사귀 먹을 수 있고요. 뭐라고라도 요즘 많이 뿌려서 오히려 키울 때 필요한 다른 재화가 더 부족하거든요. 뭐라고라가 풍족하다는 건 아닌데 부족해요. 부족하긴 하지만 예전에 비해서는 할만하지 않습니까? 예전에 비해서는. 그래서 이미 뭐라고라도 그렇게 안 부족해. 돈으로 살 정도는 아니야. 행동력 그렇게 많이 안 쓰는 타입이거나 아니면은 어느 정도 이제 장비가 있거나 키울 재화가 좀 넉넉한 분들 입장에서는 메리트가 딱히 없어요. 잎사귀를 보면서 살 메리트가. 그래서 이게 또, 근데 또 웃긴 게 뭐냐면요, 그런 분들 있잖아요. 아까 이미 사이드가 맛이 없네 이런 분들은요, 뽑기권이 많아요. 뽑기 재화가 더 남을 확률이 너무 많아요. 지금 저만 해도 보시면 천오백 개가 남거든요. 근데 심지어 이것도 최근에 삼천 개 이상을 태웠어요. 호라미 때문에. 그런데도 지금 천오백 개가 남은 겁니다. 그래서 어 이게 뭔가 그 패키지 구성품이 서로 너무 안 맞아요. 근데 결핍이 있어야 되는 건데 이게 이게 안 됩니다. 발라드 안에 락뮤직이 들어간 그런 느낌이거든요. 결핍을 좀 많이 느껴야 패키지를 사거나 해자라고 생각할 텐데, 메인 물품이 뽑기에서부터 결핍을 못 느낄 때 사이드 품목이라도 뭔가 메리트가 크거나 뭔가 결핍을 느껴야 그냥 살까? 이런 느낌이 되는 건데, 사실상 그 사이드 물품, 물품이 안 부족하거든요. 그래서 뽑기가 정말 급한 분들 아닌 이상 안 사는 게 낫지 않을까. 이게, 이게 좀 해자보다 일 점 오 단계, 일 점 오 단계, 한 단계는 아니고 일 점 오 단계 정도 밑에인 괜찮긴 해 수준이고, 다른 분들 입장에서는 별론데 수준입니다. 또한 핫딜 패키지는 만 천 원 정도로 굳이 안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매일 소환 패키지, 밑에 있는 매일 소환 패키지나 또는 매일 소환 패키지 이 번 이런 패키지들을 사는 분들 입장에서는 소환 핫딜 패키지 십 해자 맞습니다. 애초에 근데 매일 소환 패키지가 그렇게 좋은 패키지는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다른 분들 입장, 그러니까 저도 포함인데 소환 핫딜 패키지가 그렇게 좋아 보이지가 않습니다. 살만하긴 한데 또 굳이 안 사도 그런 느낌? 뭔 느낌인지 아시죠? 매일 소환 패키지 일이나 이를 사는 분들 입장에서는 한번 사볼까? 아니면 그러니까 매일 소환 패키지 일에서 이나 한번 사볼까 하는 갈등을 느꼈던 분들은요, 이건 사는 게 좋아 보입니다. 왜냐면 애초에 일, 이가 그렇게 좋은 게 아닌데도 갈등을 해봤다는 것은 이번 패키지는 그분들 입장에서는 확실히 혜자가 맞습니다. 감사합니다.